소속팀 대구에프씨 조현우 마케팅 실력만큼 가족사랑도 애틋. 대구 연합뉴스 이덕기 기자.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서 눈부신 선방으로 일약 스타로 급부상한 대구에프씨 소속 골키퍼 조현우 선수의 인기가 예사롭지 않다. 그는 스페인 유명 골키퍼 다비드 데헤아에 빗대 대구에프씨의 데헤아라는 뜻에서 데헤아로 불린다. 조현우 선수와 딸 하린양 대구에프씨 제공 연합뉴스. 비록 십육 강 문턱을 넘지는 못했지만 한국 대표팀은 조현우의 활약에 힘입어 월드컵 본선 역대 최소 실점 기록을 달성했다. 기존 기록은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때 네 골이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세 골밖에 허용하지 않았다. 이마저도 두 골은 페널티킥으로 헌납했고 필드골은 한 골만 허용했다. 거미손으로 불려도 손색이 없다. 세계 최강으로 꼽히는 독일과의 월드컵 조별리그 삼 차전에서는 대표팀이 이으로 승리하는데 그의 선방이 큰 역할을 했다. 독일이 날린 스물여섯 개 슈팅이 모두 조현우의 거미손과 수비진을 가로막혔다. 이런 맹활약으로 조현우는 피파, 국제축구연맹, 가 해당 경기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한 선수에게 주는 Man of the Match, Man of the Match에 선정됐다. 예선 탈락은 했지만 조현우의 인기는 치솟고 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새로운 역사를 써준 조현우 키퍼 군 면제해주세요라는 내용이 올라오기도 했다. 대구에프씨는 지난 십구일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조현우 친필 사인이 적힌 유니폼 백여 벌을 판매했다. 선착순 스물한 명에게는 내달 팔 일 오후 일곱 시 대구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에프씨 서울 과의 홈경기에서 조선수와 동반 입장 후 사진 촬영 기회도 줄 예정이다. 판매 시작 후 두 시간 만에 모집이 마감돼 조선수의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다. 또 화장품 광고 모델, 티비 예능 프로그램 출연, 언론 인터뷰 문의도 잇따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대구에프씨 관계자는 조현우 선수에 대한 팬과 업계의 반응이 예상보다 뜨겁다며 덩달아 즐거워했다. 조현우가 스웨덴전에 나서기 전 아내 이희영 씨에게 쓴 편지도 화제다. 그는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월드컵에 내가 왔고 경기에 나설 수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모든 상황이 우리가 말하던 대로 이루어지고 있어라며 흥분된 감정을 표현했다. 이어 이제 꿈을 펼칠 시간이야. 나는 지금 솔직히 많이 무섭고 긴장되고 평생 꿈꿔왔던 순간인 만큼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야. 지금이라도 무섭다고 말하고 싶지만 이것도 오늘 경기 직전 이 순간까지만 생각할 거야. 라고 적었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보 덕분이야. 여보한테 멋진 남편, 하린이, 딸, 구 개월, 한테 멋진 아빠로 살아갈게라며 가족을 위한 애틋한 마음도 전했다.
조현우는 내달 팔 일 대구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K리그 에프씨 서울 경기로 팬들과 다시 만난다. 대구 에프씨는 조현우의 금요환영을 축하하기 위해 다양한 환영 이벤트를 마련할 계획이다. 조현우는 이천십삼 년 대구 에프씨 신인 선수로 입단해 프로 선수로 첫 발을 내디뎠다. 입단 첫해 열네 경기에 출전했지만 점차 기량이 일취월장하면서 출장 기회가 많아져 이천십오 시즌에는 팀 주전 골키퍼로 성장했다. 잇따른 활약으로 올 시즌까지 통산 백오십팔 경기에 출전하는 등 여섯 시즌째 대구에프씨 골문을 굳게 지키고 있다. 더와이너 코.